Hello. Hi.
Shut up, clock in, and load up.
Nice. Your fruit killing skills are remarkable.
A few moments later.
Hello.
완전히 옆으로 넘어갔어요. 소리 들었죠? 두 명. 지금 큰 골조 쪽에 두 명. 큰 골조.
아니야, 큰 골조 아니야. 큰, 거의 전면 골조.
정면 골조, 정면 골조.
점령? 오케이, 오케이.
저 아까 잡았던 거 뜯어가지고.
하나 잡았어.
어, nice.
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살아있음.
예, 확인.
Get the fuck 나와. 나야.
자, 아까 걔들, 걔들 있던 곳에, 오케이, 아군, 아군 가고 있고.
아, 아, 지금 현훈이 한번 push 더 해줘.
아, 저 총알 없음 이제. 잡음?
아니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아니, 못 잡았어. 나, 나 빨리 push 좀 해줘, 나머지.
저 총알이 없어요.
힐, 힐. 나 다리, 다리 두 쪽 지금 수리 중이야.
아니, 못 잡았어. 엎드렸어, 이 새끼.
그쪽으로 갈게요.
도끼로 싸움.
<laughs> 씨발. <laughs> 싸우는 거 봐.
야, 맞짱 까자, 새끼야, 맞짱. 맞짱 까자. 야, 들어와, 들어와. 나이스. <laughs> 네네.
잡았어. 내가 잡은 거야?
했어요?
와, 씨발. 어, 잡았어, 잡았어. 세 명 다 닦았어, 다 닦았어.
네, 죽임.
어. 알지비 원래 검은색 손잡이 말고 그 탄색 없었지 않음?
무슨 소리야.
그,
어! 어! 씨발, 뭐야, 이거!
왜 어디 어딘데?
아! 사, 밖에 사람 오인파, 오인파, 씨발. 아!
아, 오케이, 확인. 근데 저거 씨, 아, 캐롤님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네. 네.
였다고 복창해야겠다.
Don't do it. No, that's not cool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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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do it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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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do it. No, no, don't do it.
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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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어디 뒤져 있냐?
어, 미치. 저쪽에 어, 삼거리.
아, 삼거리, 저기 사거리. 어, 어, 딱거리인데? 어, 빨리, 흰창, 흰창, 흰창.
흰창 안에 있어요?
흰창에 뭐 움직였어, 방금. 사람, 사람 지나갔어. 걸어다니는 게 일단은 피엠씨는 아니었어.
오케이. 얘 따까리 맞아?
어, 보인다, 보인다. 여기서 보인다, 여기서 보인다. 어, 사람인가?
아, 저거 씨발 짰다 시체인가?
자, 왼쪽에 있어. 일단 은창, 은창이 왼쪽에.
아, 시체네. 짰다 형 이미 뒤졌다. 아, 형.
유저 하나 잡은 거 같잖아.
오케이, 나 그러면 프로피탈 꼴고 씨발 그냥 바로 돌격해서 붙음.
음.
개 씨발년들 딱대.
볼트 액션 일 킬 올라갔다, 나. 유저 잡았다.
응, 얘 뒤져있네.
아마.
짰다 형 뒤져. 야, 씨발 이 새끼 수술하다 뒤졌어.
어? 어,
가는 김에 어, 나 scav kill 좀 하자.
어, 저기 사람 있다.
Scav kill. 그거 잡고 와요?
잡을진 몰라, <laughs> 씨발. 저격이라서 너. 저기 두,
어, 저거 사람인가?
어, 두 명, 두 명이다, 두 명.
어, 사람이야. 어, 뭐야?
야, 어떻게 잡았노? <laughs> 씨발. 어떻게 했노?
어, 두 명 한 번에 죽였나봐. 나,
어? 이거 내...
어,
어, 저 사람인가?
어, 사람이야.
두 명, 두 명이다.
어, 뭐야?
그쪽 라인인 거야.
어, 저기 나, <laughs> 씨발, 저기 나란히 뒤져 있다. 여기 나란히 죽어 있어.
와, 진짜 어떻게 했냐고. <laughs> 진짜로 죽어 있는 거 봐.
저 보단
어떻게 했냐고.
오케이, 너.
쟤들 씨발 오늘 게임 접겠다.
잠깐만. 아, 얘 뭐야.
나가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.
음.
어, 씨발 킬러!
오!
Manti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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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tis!
어디 있어? Mantis 안에 어디?
Mantis 안쪽에, 안쪽에.
제일 구석에?
어, 안쪽 제일 패널 그 의료.
죽었어?
아니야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디서? 뭐, 뭐, 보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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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이 새끼 나 찾는다. 나 밖에 나와 있어요. 어, 내 앞에 왔다, 내 앞에.
아, 그 새끼 그쪽으로 따라갔어. 어? 나갔는데? 어, 왼쪽 어디 있어? 아, 탄, 탄 확인한 건 저기지.
물론 나가.
오, 씨발! 들어, 거기 있어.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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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기다려, 기다려. 계속 가만히 있어. 아, 나 죽었어, 씨발!
어, 나 죽었어. 아!
이 주 지나면 안정돼가지고 쓰레기다.
그 상의 로도 다 풀리면 아직까지 가볼까요?
네.
네, 네. 브루탈로 건너왔습니다, 저.
오, 씨발! 있어, 있어, 있어. 아직, 아직 뒤에 있어, 아직 뒤에. 어, 나 뺄게, 잠깐만.
네네네네. 안 쏠게요, 저 안 쏠게요.
예. 아, 조금만, 조금, 조금만, 조금만 양념해주는 건 될 것 같은데.
길게 길게 빼야 돼, 길게.
아, 아니다. 내가, 내가 이군이니까 내가 죽여야 되나?
네, 네, 쏘다가 뒤질 것 같아요.
오, 씨발. 나한테, 나한테 어그로 걸렸어.
아, 잡았어, 잡았어. 안 돼! 캐롤리나.
잡았어요?
네, 아, 해머님이 죽으신 것 같은데?
잡았는데. <laughs> 해머님이 죽었어.
뭐 나오냐는데 뭔데?
적, 뭐냐, 뭐, 몬스터. 탈출, 탈출, 탈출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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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딴, 따단, 딴, 딴. 따라라라.
카파 캠페인.
빠밤.